위메이드 기업 분석. 위메이드는 온라인 및 모바일 게임 개발과 서비스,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는 대한민국의 게임 회사입니다. 특히 블록체인 기술을 게임 산업에 접목하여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일. 사업 개요 및 주요 사업 분야. 게임 사업. 위메이드의 핵심 사업은 게임 개발 및 서비스입니다. 대표작으로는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미르의 전설 시리즈와 최근 흥행한 나이트 크로우 등이 있습니다. 미르의 전설 이는 대한민국 내 단일 게임 사상 전 세계 누적 매출 최대 기록을 보유하고 있을 만큼 위메이드의 주요 아이피 지식재산권입니다. 또한 나이트 크로우는 국내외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위메이드의 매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사업. 위메이드는 블록체인 기술을 게임에 접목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체 블록체인 플랫폼인 위믹스 위믹스를 중심으로 다양한 블록체인 게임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위믹스 mainnet은 높은 호환성과 속도, 낮은 수수료를 강점으로 내세우며 게임 내 자산의 자유로운 이동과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위믹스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같은 금융 영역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매출 구성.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기준 위메이드의 매출은 게임 육십칠 퍼센트, 라이선스 삼십일 퍼센트, 블록체인 일 퍼센트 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외 매출 비중이 칠십삼 퍼센트로 국내 매출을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이. 재무 현황. 이천이십사 년 기준 매출액 약 칠천백십구억 원 연결, 영업이익 약 마이너스 오백구십칠억 원 연결, 부채 비율 이십 점 칠육 퍼센트 낮은 수준으로 재무 안정성이 양호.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 나이트 크로우 글로벌의 성공과 중국 미르 아이피 라이선스 계약 등으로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으나 영업이익은 여전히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경영 효율화 노력으로 영업손실폭은 줄어들고 있으며 당기순이익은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삼. SWOT 분석. 강점 Strengths. 강력한 아이피. 미르의 전설과 같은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강력한 게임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선도 기업 위믹스 플랫폼을 통해 블록체인 게임 시장을 선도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해외 시장 경쟁력. 나이트 크로우 글로벌 등 신작의 해외 흥행 성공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약점 Weaknesses. 수익성 악화. 매출은 증가하고 있으나 영업이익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게임 흥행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 블록체인 사업의 불확실성. 블록체인 사업은 여전히 규제와 시장 변동성 등 외부 환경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기회 Opportunities. 글로벌 P and E Play and Earn 시장 성장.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게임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규 아이피 확장. 레전드 오브 이미르 등 신규 게임 출시를 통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기술 융합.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을 게임 개발 및 서비스에 접목하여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위협 Threats. 경쟁 심화. 넥슨, 엔씨소프트 등 기존 대형 게임사들의 블록체인 시장 진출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 게임 산업은 트렌드에 민감하고 블록체인 시장은 가상자산 가격 변동성으로 인해 예측하기 어려운 시장 위험이 있습니다. 사. 경쟁사. 위메이드의 경쟁사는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존 게임 시장 넥슨, 엔씨소프트, 넷마블, 크래프톤, 펄어비스 등 국내 주요 게임 개발 및 퍼블리싱 회사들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게임 시장 넥슨 등 블록체인 게임 사업을 추진하는 다른 게임사 및 블록체인 플랫폼과 경쟁하며 협력 관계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에 대한 증권사 목표 주가는 다양한 요인에 따라 변동되므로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최근 발표된 증권사 리포트를 종합해보면 위메이드의 목표 주가는 삼만 사천 원에서 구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에셋증권 나이트 크로우 글로벌 흥행을 반영하여 목표 주가를 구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기존 칠만 오천 원에서 큰 폭으로 오른 수치입니다. 리서치 아름 하반기 신작 모멘텀과 수익성 개선을 기대하며 적정가를 사만 구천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분기 영업적자가 불가피하지만 하반기 중국 신작 성과를 기대하며 목표가를 삼만 사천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에프엔지유아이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기준 두 개 기관의 목표주가 평균은 삼만 팔천오백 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베스팅 캄 세 명의 애널리스트가 제시한 위메이드의 열두 개월 평균 목표 주가는 삼만 칠천 원입니다. 이처럼 증권사별로 목표 주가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요인들을 각기 다르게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나이트 크로우 글로벌의 지속적인 흥행 여부, 출시 초기 흥행 성과를 넘어 장기적인 매출 기여도를 어떻게 전망하는지에 따라 목표 주가가 크게 달라집니다. 중국 미르 아이피의 라이선스 계약 및 신작 출시, 중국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과 라이선스 계약의 실적 반영 시기를 어떻게 예상하는지에 따라 실적 전망이 달라집니다. 블록체인 사업의 성장 가능성, 위믹스 플랫폼의 생태계 확장, 신규 블록체인 게임 온보딩 등 블록체인 사업의 수익화 속도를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따라 기업 가치 평가가 달라집니다. 비용 효율화 및 수익성 개선, 인건비 감축 등 비용 효율화 노력의 효과가 언제부터 가시화될지, 그리고 영업이익 흑자 전환 시점을 어떻게 예상하는지에 따라 목표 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결론적으로 위메이드의 목표 주가는 나이트 크로우의 성공적인 해외 시장 안착과 중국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어 대체로 상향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각 증권사마다 향후 신작의 성과, 블록체인 사업의 불확실성 등을 다르게 평가하고 있으므로 투자 시에는 다양한 분석을 참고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